안녕하십니까? 아, 길동입니다. 아, 지난 시간에 에프엑스 지 삼십육 그 카본 삼각대 하고요. 아, 무려 열 겹짜리를 말씀드렸죠. 그거, 아, 삼형제하고 에프엑스 사십오 티, 아, 볼헤드, 그 사십오 티, 사십일 티, 삼십육 티 이 세 가지를, 아, 소개시켜 드렸는데, 소개시켜 드리려고 했었습니다. 했던 게 아니고 했었는데, 어, 촬영 시간이 너무 길어서, 어, 그러면은 너무 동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서, 어, 삼각대는 삼각대 따로, 따로, 그리고 헤드는 헤드 따로 이렇게 지금 하려고 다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에프엑스 사십오 티라는 볼헤드고요. 아, 얘랑 동일하게 나오는 거가 이제 사십일 티, 삼십육 티가 있습니다. 아, 이거는 볼드 직경이 사십오 밀리미터냐, 사십일 밀리미터냐, 삼십육 밀리미터냐 그 차이, 그 차이로 인해서, 어, 제품명이, 어, 사십오 티냐, 사십일 티냐, 삼십육 티 이렇게 되는 거고요. 어, 뒤에 T가 붙는 이유는 트래블러 삼각대용이라는 뜻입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은, 어, 아까 제가 접었잖아요. 다리를 접게 되면은, 어, 이게 일반적인 볼헤드 같은 경우는 다리 하나가 좀 요, 그러니까 볼 헤드를 고정하는 메인 노브, 노, 노브하고, 아, 팬이 있는 다이얼을 고정하는 노브하고 이게 사이가 좁으면 다리가 안 들어갑니다. 그러면 좀 뜨게 돼요. 근데 얘는 요게 백이십 도, 딱 삼분의 일이죠. 삼백육십 도에서 딱 삼분의 일, 백이십 도에서 각도가 이렇게 벌어지기 때문에 이 사이로 다리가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최대한 다리가 모아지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아, 트래블러형, 트래블러용, 아, 헤드 해가지고, 어, 뒤에 T가 붙습니다. 플레이트는 도브테일 방식 플레이트고요. 아, 플레이트 자체는 이런 식으로 보시면 육각형식 이용해서 고정하는 홈이 있기도 하고, 이렇게 고맙게도 다이얼이 있어서 손잡이가 있어서 손잡이로 고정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양 옆에는 이탈 방지용, 어, 핀이 있고요. 이 핀은 내가 만약 얘를 꽉 안 조였을 경우에 얘가 움직였을 때 빠지지 말라고 있는 거고요. 아, 플레이트 같은 경우는 아, 사십오 티, 사십일 티, 삼십육 티 세 가지가 조금씩 크기가 틀립니다. 왜냐면은 보이 사이즈가 큰 만큼 더 체결력이 크기 때문에, 어, 거기에 맞춰서 카메라 크기도 맞추라고 사이즈가 조금씩 틀립니다만은 도브테일용 플레이트면 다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아, 사십오 티 같은 경우는 최대 지중 하중이 사십 킬로그램까지 나오게 됩니다. 아, 제가 그 제품별로 스펙을 비교한 거 올릴 건데, 아, 일단 사십오 티 기준으로 했을 때 최대 사십오 킬로그램까지 나오게 되고요. 아, 얘한테 아까 말씀드린 여기도 수평계 있는데 여기도 수평계가 있습니다. 위에 수평계 있고 요 플레이트를 푸는 노브에도 수평계가 있고요. 그리고 측면에도 수평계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수평계만 지금 하나, 두 개 있는데 여기는 또 이중입니다. 아, 이 벌씩 수평계가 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평계 개수로 따지면 세 개지만은 벌씩 따지면은 네 개가 돼버리는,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니까요. 그게 되는 거고요. 어, 뭐 모든 볼헤드가 거의 비슷, 비슷하긴 한데 얘도 구십 도로 세로 앵글 촬영 가능하게 돼 있고요. 이렇게 반대로 하면은 기본적으로 사십오 도까지 될 수가 있습니다. 아, 요게 메인 노브고요. 위에서부터 갈게요. 위에서부터 가면은 얘가 메인 노브가 되는데 옆에 이상한 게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설명을 다시 해드릴게요. 메인 노브 잡게 되면은 얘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당연한 거죠. 사십 킬로그램까지 버티는 거기 때문에 움직이면 안 되는 거고요. 옆에 이 노브가 또 돌아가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이걸 아시는 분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도 계세요. 아, 저희가 제품 설명에 보면 마찰력 설정 노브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얘를 꽉 조였습니다. 조이고 얘를 최대한 잠그면 얘가 돌아가지 않습니다. 풀리지가 않아요. 그리고 내가, 그러니까 이게 쉽게 생각하시면은 내가 푸는 거를 이 메인 다이얼을, 그러니까는 볼 잡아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 요 잡는 거를 그걸 풀어줘야지 얘가 움직이는데 그 푸는 거를 내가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얘를 꽉 조였다가 조금씩 풀어주면 풀리는 게 조금밖에 풀리지 않습니다. 돌아가는 게요. 그러면 얘가 어, 너무 꽉 잡았네요. 이런 식으로 살짝 움직입니다. 그러니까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대포 렌즈 같은 렌즈 사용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유용하시겠죠. 왜냐면 렌즈 무게로 인해서 조금씩 내가 움직일 수 있으니까. 그래서 살짝 살짝 움직일 수 있게 하는 거고요. 다시 더 풀어주면은 얘가 더, 더 움직입니다. 하면은 이만큼 더 쉽게 쉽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풀어주는 정도를 설정해 주는 거고요. 아, 요거는 쓰시는 분들 계시고 안 쓰는, 안 쓰시는 분들 계시기 때문에 안 쓰시는 분들은 요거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많이 돌아가니까 쉽게 그냥 넘어가요. 근데 쓰시는 분들은 조였다가 내가 어느 정도 쓸 건지를 생각해서 이거를 다시 이렇게 풀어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얘가 돌아가는, 넘어가는 게 좀 약간은 마찰력이 생깁니다. 마찰력을 조절해 주는 거고요. 얘는, 어, 파노라마, 그러니까 패닝 그 고정 노브라고 하죠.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렇게 밑에 잡을게요. 이렇게 돌아갑니다. 요거를 고정하게 되어 있는 거고요. 여기는 영 도부터 해서 그러니까는 쉽게 생각하시면은 영 도부터 해가지고서 있습니다. 눈금이 있고 영 도부터 삼백삼십까지 해서 다시 영으로 오게 되어 있고요. 내가 몇 도씩 돌리는지를 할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아, 위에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시면은 삼각대를 수평에 맞추시고 얘도 수평에 맞춘 다음에 돌리면 파노라마 촬영이 가능한 게 되는 거죠. 아주 간단하죠? <laughs> 네, 그래서 오늘은 아, 이번에 저희 쪽에 새로 입고된 에프엑스 G 시리즈 삼각대하고 아, 에프엑스, 어, T 시리즈라고 해야 될까요? T 시리즈 아, 볼 헤드하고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어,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아, G 시리즈 삼, 삼각대도 삼십육 그리고 삼십이, 이십팔 이런 식으로 삼형제가 있고요. 어, 에프엑스 T 시리즈 볼헤드 같은 경우는 사십오, 사십일, 삼십육 삼형제가 있는데 색깔이 검은색이냐 빨간색이냐 구분되기 때문에 형제는 총 육 형제가 돼버립니다. 아, 취향에 따라서 색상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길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